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제12장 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고요. 사무엘상 12장 1절부터 25절까지고요. 지금 읽는 것은 1절부터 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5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고 내 아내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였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아멘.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고 사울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암몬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전쟁을 일으키게 하시고요. 전쟁에서 완벽하게 승리한 이스라엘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기 위해서 길갈에서 화목제를 드리고 성대한 대관식을 거행했습니다. 사무엘상 1장에서 한나의 기도로 사무엘이 잉태되고 오늘 12장에서 사무엘의 마지막 말이니 실제 사역 기간은 50년에서 60년 정도 됩니다만 사무엘상에서는 짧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고 선지자 사무엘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신정 정치에서 왕정 정치로 옮겨가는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이 사무엘의 사명이었습니다. 이제 사무엘이 퇴장할 때가 된 것이죠. 사람이 언제 가장 아름답게 퇴장할 수 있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아름다운 퇴장이 가능합니다. 어떻게든지 인간적 방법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퇴장을 늦추고 싶어 하든지 퇴장을 빨리 시켜버리려고 할 때 가장 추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언젠가 인생에서 퇴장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그 하나님이 가자 하실 때 기쁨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오늘 12장은요, 사무엘의 마지막 설교와도 같은 내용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사무엘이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선언하고 백성들로부터 인증을 받는 내용이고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내용입니다. 그 다음은 6절부터 11절까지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돌아봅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징계하셨던 하나님을 돌아보는 거죠. 세 번째 부분은 12절부터 15절까지인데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했던 것을 돌아봅니다. 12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다. 13절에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에도 불구하고 아니요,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세요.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도 인간 왕을 세워주세요. 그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 속이 얼마나 상하셨을까요? 속이 터지셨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부분은요, 16절에서 25절까지예요. 왕정 수립 이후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계속 유지됨을 확인시켜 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시는 근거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를 12절, 22절에서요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근거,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 그것을 22절에서 두 가지를 얘기해요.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을 삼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조건도 없었어요. 우리는 에베소서 2장 1절에 의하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대요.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살리시고 택하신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요, 거룩한 이름이요, 진리의 이름이요, 불변의 이름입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진리이시고 불변하시는 분이심을 증명하는 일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축복하시는데 그 하나님과 함께 사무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 23절에 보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첫째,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약속하고 있죠. 둘째는요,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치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왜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죄라고 규정하고 있느냐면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명자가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것을 죄로 여기는 것이죠. 목회의 사명을 받은 자가 목회를 감당하지 않으면 그것이 죄가 되는 것이죠. 선교사의 사명을 받은 자가 선교를 감당하지 않으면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주부의 사명을 받은 자가 가족을 섬기는 것을 게을리하면 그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가족을 책임지고 부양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가장이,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가장이 땀 흘려 가족을 부양하지 않으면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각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각자의 사명이 있어요. 어제 어떤 분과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아파트 경비원의 사명은 경비를 잘하는 게 그게 사명이죠. 근데 그 경비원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오늘 <laughs> 경비 그만두고 오늘 하루 경비 빼고 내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러 저 산에 올라간다. 그거는 사명자의 역할이 아니에요. 거기서 경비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기도해야지. 그건 사명자의 역할이 아니죠. 아니, 어떤 의사가 나라와 민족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의사의 역할을 안 하고 진료 안 하고 오늘 하루 진료 문 닫고 응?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 아니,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진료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그 의사가 사명, 1차 사명이죠. 의사가 1차 사명, 경비원이 1차 사명, 2차 사명은 그 다음에 1차 사명을 잘 감당한 다음에 그 다음에 2차 사명을 하는 거예요. 24절이 하나님을 섬겨야 할 신앙의 사명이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권면하는 내용이에요. 24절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24절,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25절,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무섭지만 그러나 우리를 책망하시고 때리시고 전쟁을 일으키시고 망하게 해서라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평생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각자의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2절의 말씀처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 사는 동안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모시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우리의 진정한 왕이심을 날마다 인식하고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죠.